팔랑팔랑 이게 뭐다냥. 임대인 줄 알았는데 대부네. 어떡한다냥? 보라냥 도와달라냥.
짠. 보라냥 왔다냥. 고민을 말해보라냥.
처음엔 임대라 생각해서 보증금 내고 월세처럼 쓸 줄 알고 칸막이도 세우고 조명도 달고 냉난방기도 들여놨다냥. 그런데 어제 기관에서 시설 다 뜯어내라고 연락이 왔다냥. 그래서 계약서 다시 보니 대부계약서라고 적혀있고 사용허가라서 끝날 때 원상 복구하라는 조항이 있더라냥. 어떡한다냥 엉엉.
대부계약은 임대랑 달리 원상복구가 원칙이라서 제때 안 하면 진짜 골치 아파진다냥.
원상복구 제때 못하면 나 어떻게 되는 거다냥? 무서워 죽겠다냥.
첫째, 계약 위반 처리된다냥. 기관이 계약 해지 통보를 하고 보증금이나 이행보증보험이 있으면 바로 몰수당할 수 있다냥. 둘째, 기관이 직접 행정대집행을 해서 내 시설을 강제로 철거할 수도 있다냥. 이 경우 철거비 전액을 누리냥한테 청구하고 추가로 지연이자까지 붙는다냥. 셋째, 반납이 늦어지면 무단점유 사용료가 계속 쌓여 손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냥. 넷째, 심하면 향후 입찰 참가 제한까지 걸릴 수 있다냥. 이번 사고가 다른 기관에도 기록으로 남아서 다음 공고에 참여 못할 수도 있다냥. 마지막으로 안전사고나 환경 문제가 생기면 별도 과태료나 손해배상 청구도 들어올 수 있다냥. 폐기물을 불법으로 버리거나 화재누수 같은 위험이 발생하면 형사 문제로 번지는 경우도 있다냥. 그러니까 누리냥, 지금부터는 울 시간 없고 세 가지 대응만 기억하라냥.
세 가지? 그게 뭐다냥? 구체적으로 알려달라냥.
즉시 중지와 증빙 확보, 기관의 공식 연락, 그리고 복구계획서 제출과 협상이다냥.
자세히 설명해 달라냥.
공사 중이면 바로 멈추고 현장 상태를 사진 영상으로 남기라냥. 그리고 계약서, 공고문, 정정 공고까지 다 모아서 내가 헷갈린 과정을 기록하라냥. 그런 다음에 담당자에게 메일이나 게시판으로 즉시 중단했고 원상복구 계획서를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먼저 알리라냥. 이때 중요한 건 변명보다는 공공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히 복구하겠다는 태도가 중요하다냥. 그리고 철거 견적을 두세 군데 받아서 현실적인 금액과 기간을 잡고 복구 계획서에는 일정, 공정, 안전조치, 폐기물 처리 방식을 구체적으로 적으라냥. 기관에 따라 일부 시설은 남길 수도 있으니까 동시에 부분 존치 가능 여부나 복구 기한 연장을 요청해보라냥.
알았다냥. 그렇게 해보겠다냥.
무섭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이면 최소한 보증금 몰수나 대집행 같은 최악은 피할 수 있다냥. 늦으면 늦을수록 불리하니 오늘 안에 일 차 연락은 꼭 넣어라냥.
누리냥 일은 잘 해결됐다냥?
보라냥 조언대로 즉시 공사 멈추고 사진 찍어서 증거 남기고 기관에 메일 보냈다냥. 허가 범위를 오인해서 시설을 설치했으나 즉시 중지했고 원상 복구 계획을 세우고 있다. 안전 확보와 공공피해 방지를 위해 복구 기간을 사 주 연장해달라고 말했다냥.
잘했다냥. 기관에서는 뭐라고 했다냥?
처음엔 무조건 원상 복구라고 강경하게 나왔는데 내가 계획서랑 견적서 보여주고 안전하게 하려면 최소 사 주는 필요하다고 하니까 복구 기한을 사 주 연장해줬다냥. 일부 조명은 그대로 두고 나머지만 철거하기로 합의도 했다냥.
오, 그럼 완전히 망한 건 아니네. 비용은 어떻게 됐다냥?
예상했던 삼천만 원에서 협의 덕분에 이천만 원으로 줄었다냥. 물론 손해는 컸지만 보증금 몰수나 계약 해지 같은 최악은 피했다냥.
결국 이 경험에서 얻은 교훈은 딱 두 가지다냥. 이미 사고가 났다면 즉시 중단 증빙 확보 계획 제시 세 단계를 밟아라. 협상할 때는 안전공익 계획성을 강조하면 기관도 일부는 들어줄 수 있다.
응, 나도 이제 알았다냥. 임대와 대부를 헷갈려선 안 되지만 혹시 사고 쳤을 땐 무조건 기관이랑 싸우지 말고 바로 대화계획 복구로 풀어야 한다는 것을. 고맙다냥 보라냥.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한다냥.